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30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ARKX ETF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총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ARKX ETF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고요. 두 번째는 해당 ETF의 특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려 볼 예정입니다. 우선 ARKX ETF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죠. ARKX ETF는 어떤 종목일까요? 우선 눈을 반짝이며 쳐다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알아보죠. 참고로 ARKX ETF 상품은 미국의 아크 인베스트먼트에서 주관하고 있는데요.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플로리다주 세인트 피터스버그에 본사를 둔 미국 투자관리 회사입니다. 그리고 여러 ETF를 적극적으로 관리하기로도 유명한 해당 회사인데요. 해당 기업의 설립은 2014년 캐시 우드에 의해서 설립되었다고 하고요. 2021년 2월 기준으로는 회사가 500억 달러의 자산을 관리하고 있었고요. 2022년 1월까지 자산을 보면 실적 부진이 좀 있었나 봅니다. 실적 부진 이후에 239억 달러로 떨어졌다고 하네요. 그리고 해당 ETF를 확인해 보니 다음과 같은 모토를 제시하고 있었는데요. 우주 궤도 또는 지구 궤도의 인공위성, 차량 등을 제조, 발사, 서비스하는 우주항공 기업에 투자한다라고요. 최초 상장일은 2021년 3월 30일이고요. 2021년 3월에 상장한 ETF군요. 지금까지 한 1년 정도, 상장한 지 한 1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준으로 현재 주가는 18달러고요. 약 우리나라 한화로는 22,000원 정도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ETF 시가총액은 약 한화로 5,685억 원이고요. 그럼 ARKX ETF의 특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미국은 종목 코드 대신에요, ticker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해당 ETF는 ARKX입니다. ETF에 대한 세부 정보를 알아보면 다음과 같았는데요. 우주산업 집중 투자하는 ETF고요. 그리고 우주 궤도 또는 지구의 궤도의 인공위성, 차량 등을 제조, 발사, 서비스하는 우주항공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또한 우주탐사 및 우주항공 분야에서 수익을 얻은 우주항공 기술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해당 ETF에 추종하는 지수를 눈 씻고 한번 찾아봤는데요. 보니까 보면은 no index, 즉 없습니다. 추정하는 지수는 없고요. 배당 수익률을 알아보니 분배금 역시 없습니다. 그리고 총 비용 비율은 좀 비싸네요. 개인적으로 수수료가 많이 비싼 것 같습니다. 0.75%고요. 그럼 가장 중요한 수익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아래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이요. 상장 이래로 이제 좀 횡보를 좀 했습니다. 우하향도 하고 횡보도 좀 하다가 갑자기 급격하게 하락을 하게 되죠. 그러다가 요 근래에 들어서 이제 다시 슬슬 상승하는 그런 추세인 것 같습니다. 2022년 들어서요. 1월 1일 들어서 상승하는 그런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물론 앞으로는 미국의 우주항공 분야가 어떻게 될지 예견할 수 없겠지만요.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해 봤는데 미국의 우주항공 분야는요, 중장기적으로 성장성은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으로 1위를 달리고 있죠. 단기적으로는 신중한 접근이 이렇게 보면은 주가의 추이를 봐서도 그렇고 앞으로의 그런 방향성을 봐서도 신중한 접근이 정말로 필요한 ETF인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네요. 그리고 해당 ETF는 상장한 지 고작 1년 정도밖에 안 돼서 얼마 되지 않았죠. 주가의 추이를 봐도 우상향하는 그런 그래프가 아닌 것으로 보아 좀 더 긴 호흡을 가지고 봐야 할 ETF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어지네요. 참고로 해당 ETF가 투자하는 10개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해당 비중이 있고요. 그 다음에 10개 이제 기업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이제 트림블이라고 해서 10.2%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현재. 해당 회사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해당 회사는 건축 및 건설, 농업, 지리 공간, 천연자원 및 유틸리티, 정부 운송 및 기타 분야 관련 회사 업무를 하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찾아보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로 비중이 높은 게 3D 프린팅 ETF가 들어있더라고요. 7.7%인데요. ETF 내에 프린트 ETF를 투자한다는 게 조금 제가 봤을 땐 생소한 부분이었긴 했습니다. 그런데 해당 ETF에 대해서 좀 공부해보니 해당 ETF는 글로벌 3D 프린터 기업에 투자하는 ETF였고요. 말 그대로요.
그리고 좀 더 찾아보니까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자신들이 출시하는 다른 ETF에도 해당 프린트, 3D 프린트죠. 해당 프린트 ETF를 자주 편입하는 경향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찾아보니 우주 혁신이든 생산 그리고 자동화든 다양한 분야든 어떤 분야든 혁신에는 언제나 3차원, 그러니까 3D 프린팅이 영향을 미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해당 회사에 직접 물어본 건 아니기 때문에 팩트는 아닌데요. 여러 자료를 찾아보고 분석한 결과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됐습니다. 세 번째는 크라토스 디펜스 앤 시큐리티 솔루션즈인데요. 6.4%의 비중으로 다루고 있었고요. 해당 회사는 에너지 지향 무기, 그리고 무인 시스템, 그리고 위성 통신, 사이버 보안, 미사일 방어, 훈련 및 전투 시스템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리듐 커뮤니케이션즈고요. 비중은 6%. 해당 회사는 휴대용 위성 전화기 및 기타 트랜시버 장치의 전세계 음성 및 데이터 통신에 사용되는 66개의 활성 위성 시스템인 이리듐 위성 별자리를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이외에 여러 우주 항공 분야 회사에 투자하고 있었고요. 해당 ETF가요. 그래서 해당 우주 항공 분야의 패키지로 투자하는 그런 ETF라고 한마디로 말씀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주항공이란 분야는요, 언젠가는 인류가 꼭 풀어야 하는 수수께끼와 같은 산업이긴 합니다. 그리고 현재 시점으로는 절대 없어서는 안 될 산업 중에 하나죠. 즉, 우주항공에 대한 투자는 각 나라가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상태고요. 해당 예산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특히 미국은 전 세계에서 항공우주 기술이 1위인 나라입니다. 또 예전에 냉전시대가 있었죠. 그때 이제 지금 러시아인데 그땐 소련이었죠. 소비에트 연방공화국에서요. 소련이 있었는데 미국과 소련이 항공우주 분야의 기술력을 경쟁하는 그런 무한경쟁 시기가 있었기도 했습니다. 서로서로 달에 우주선을 보내고 여러 가지 이제 우주적인 그런 활동도 많이 했었죠.
아무튼 제 생각으로는 우주항공 분야는요, 지속적으로 발전할 것 같긴 해 보입니다. 하지만 가까운 미래에는 해당 우주항공 분야의 투자에는 신중한 포지션으로 응대하는 게 나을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이었고요. 이번에 우주항공 쪽을 좀 공부해 왔는데 아직도 많이 발전해야 되고요. 아직 달 탐사나 여러 가지 이제 미지의 우주에 대해서 많이 밝혀지긴 했는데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너무나 미지의 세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더욱 투자를 통해 여러모로 무한한 가능성도 있는 ETF인 것 같습니다. 해당 우주항공에 투자하니까요. 이제까지 우주항공 분야 ETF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좋은 시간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서 그리고 항공우주에 대해서도 열심히 공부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요 근래에 우리나라의 방산주, 그러니까 우주 관련한 그런 방산주들이 급등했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얼마 전까지 또 이제 조정을 좀 받긴 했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건 카이가 있죠. 카이가 있고요. 아무튼 해당 종목을 제가 추천하는 것은 아니니 절대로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혹시나 우주 항공 분야에 그런 관심이 있으셔서 투자하고 싶으신 분은 각자의 투자 판단과 공부를 통해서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결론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 ARKX ETF는 다음과 같은 모토를 제시하고 있었는데요. 우주 궤도 또는 지구 궤도의 인공위성, 차량 등을 제조, 발사, 서비스하는 우주항공 기업에 투자한다고요. 두 번째로 최초 상장일은 2021년 3월 30일이었고요. 오늘 기준으로 현재 주가는 약 $18, 한화로는 22,000원 정도라고 생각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우주항공이란 분야는 언젠가는 인류가 꼭 풀어야 하는 수수께끼와 같은 산업이고요. 현재 시점으로도 각 나라에서 투자하고 있는 만큼 없어서는 안 될 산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산업이기 때문에 무한한 성장 가능성도 있고요. 그래서 잘만 투자한다고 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아직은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는 것으로 보아 긴 호흡으로 해당 분야를 공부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 생각이고요.
정리하자면 다시말해서 앞으로 다가올 우주항공시대에 투자하고 싶으신 투자자분들께서는 한번 공부해 볼 만한 ETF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보고요. 여러 가지 책도 한번 많이 읽어보시고요. 저도 여러모로 이제 읽고 있는데요. 우주항공이란 분야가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참 매력이 있고 앞으로 이제 밝혀질 것도 어마무시하게 많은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또 어떻게 보면 다른 관점으로 보면은 그런 측면으로 좋은 분야가 아닐까 생각되어지기도 하고요. 아무튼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글을 그리고 제 영상을 끝까지 읽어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 글과 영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각자의 삶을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블로그와 영상을 남기는 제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글을 읽으시면 말이 됩니다. 항상 말에는 반드시 삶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정성스럽게 정리한 저만의 지식과 1일 1블로그 하는 제 블로그에 담긴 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과 운명을 반드시 조각하시고 움직이시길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